이제 여기다 발라.
주 이 회 이상 십오 분 이상 혼자 사용했고 어깨가 아플 정도로 지연되었습니다. 어깨가 아플 정도입니다. 제 남편도 진짜 신기하대요.
이거 내가 바르는 게 아니야.
그럼?
손이 자동으로 미끄러져 이렇게. 장난 아닌데?
이제 여기다 발라.
원래는 남편과 함께 촬영해보려 했는데 너무 부끄러워서 혼자 하기로 했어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DDR 두낫 디스터브 젤에 대한 솔직한 후기를 남겨보려고 해요. 그럼 시작해볼게요. 남성분들 혹시 M존 관리 열심히 하고 계신가요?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남성력이 서서히 저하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어요? 마찰과 습기로 인해 불쾌한 피부 환경이 조성되면 까짐, 가려움, 냄새가 나기 쉽고 중요한 날마다 불안감이 생길 수 있어요. 하지만 DDR 두낫 디스터브 젤이 있다면 걱정할 필요 없어요. DDR 두낫 디스터브 젤은 피곤함과 스트레스로 인해 운동 능력이 저하되는 것을 막아주고 롱 타임을 위한 꾸준한 관리가 가능해요. 어떤 약이나 스프레이도 단기간에 변하지 않지만 DDR 두낫 디스터브 젤은 십오 년차 국내 연구팀이 자신 있게 만든 제품이에요. 사용할수록 실크처럼 부드러운 촉감을 느낄 수 있고 가볍게 씻겨나가는 간편함도 완전히 매력적이에요. 세정력도 뛰어나서 사용 후에 깔끔하게 씻어낼 수 있어요. DDR 두낫 디스터브 젤은 신뢰할 수 있는 기관에서 피부 자극 테스트를 통과했어요. No 그리셀린, no 실리콘, no 인공향료, no 인공색소로 남성에게 꼭 필요한 다섯 가지 성분만 담았어요. 엘아르기닌, 마카 추출물, 비수리 추출물, 달팽이 점액 여과물, 부활초 추출물 등 남성에게 도움되는 성분들로 가득해요. 여성인 저도 안전하게 함께 사용할 수 있고요. DDR 두낫 디스터브 젤은 남성의원 넘버원인 트루맨 남성의원 원장님도 감탄한 제품이에요. 스스로의 상태를 극복하고 싶다면 새로운 방법을 시도해보세요. 사용 방법은 간단해요. 동전만큼의 양으로도 끝까지 유지되는 지속력을 보여드릴게요. 손을 깨끗이 씻고 오백 원 동전 크기만큼 손에 덜어 중요 부위에 발라준 후
됐어.
요 정도 갖고도 효과가 있을까?
응.
최소 십 분, 주 이 회 이상 진행하는 것이 좋아요. 여성이 단독으로 사용해도 되고
장난 아니야.
함께 사용해도 되는 안전한 제품이에요.
이거 내가 바르는 게 아니야.
그럼?
손이 자동으로 미끄러져 이렇게. 봐봐, 이렇게 미끄러져. 장난 아닌데? 로션 아니야?
이제 여기다 발라.
너무 부끄러워서
미끌미끌해. 어? 다 지워져 금방. 끝.
DDR 두낫 디스터브 젤로 자신감을 높이고 건강한 M존 관리를 시작해보세요. 여러분들도 꼭 한번 사용해보시길 추천해요. 너무 부끄러워서 두낫 디스터브 젤의 실제 후기를 알려드릴게요. 지금 제 구매해서 리뷰도 남겼습니다. 주 이 회 이상 십오 분 이상 혼자 사용했고 어깨가 아플 정도로 지연되었습니다. 친구들에게 추천하려고 했는데 자신들은 조루가 아니라고 해서 이 좋은 제품을 저만 알고 있지만 부끄러워 말고 구매하여 효과 보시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재구매하신 또 다른 분의 후기예요. 주 이 회 이상 십오 분 이상 혼자 사용 후기. 아직은 혼자지만 확실한 효과를 보았습니다. 어깨가 아플 정도입니다. 윤활의 기능도 완벽하고 물로 간단한 세척도 가능합니다. 누군가와 소중한 시간을 가질 때도 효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 남편도 진짜 신기하대요. DDR 두낫디스터브젤은 혼자도 좋고 함께면 더 좋아요.